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수유동 강북구청 사거리 인근에 있는 상권 좋고 유동인구도 많은 곳에 위치한 신축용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에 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물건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약 564제곱미터 171평인데요. 이런 대로변 3종지 면적치고는 꽤 큰 편입니다. 건물 용도는 1종 근생이고 지상 4층, 지하 1층 규모입니다. 대장상 건폐율 용적률 표시는 없습니다만 법정 한도까지는 여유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1985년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 주차 7대 가능하고 승강기는 없습니다. 매매 금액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을 보시겠습니다. 건령이 오래돼서 외관은 낡았고 지상 기준 4층 규모입니다. 그런데 건물이 3종 일반 지역에 앉아있고 현재 규모가 용적률 최대 한도 250%보다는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만약 허물고 다시 짓는다면 규모를 지금보다는 많이 더 키울 수 있다는 것이 이 물건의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네, 이 물건은 대로변에 접해 있으면서 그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한 대지 왼쪽 편과 후면으로도 역시 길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어서 땅 가치가 아주 높다는 것이 이 물건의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 땅이 이렇게 잘생기면 출입구를 전면이든 측면이든 후면이든 원하는 방향으로 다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 상가도 많이 집어넣을 수 있고 비슷한 규모를 가진 다른 건물보다도 세도 훨씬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어서 주차장 넣기도 아주 수월합니다.
네, 이번에는 물건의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수유동 백년시장 입구 쪽 대로변입니다. 대로변이어서 가시성과 접근성이 좋고 시장 입구 바로 옆이어서 유동인구도 많은 위치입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그리고 좀 옆에는 횡단보도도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여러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유동 먹자골목, 수유역 상권과도 이어지는 곳이어서 상권이 좋습니다. 강북구 행정중심인 강북구청은 걸어서 약 3분 거리, 4호선 수유역까지는 걸어서 약 5분 거리입니다. 네, 위치 측면에서는 아주 뛰어난 물건입니다.
주변 인프라를 잠깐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지에서 불과 100여 미터 지점인 강북구청 사거리 쪽에 수유리 먹자골목이 있고, 그리고 길 건너편인 강북구청 쪽에 수유동 먹자골목 상권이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이 먹자골목들까지 쭉 이어지면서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상권은 강북구 도봉구 통틀어서 가장 크고 좋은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주변에는 강북구청, 강북경찰서, 교보타워, 그리고 각종 금융기관들과 병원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런 관공서와 업무시설이 주변에 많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이 상권이 탄탄하게 만들어졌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유역 주변에는 대로변 이면도로 쪽으로 과거에는 숙박시설이나 일반 중소형 건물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최근 활발한 개발로 중대형 오피스텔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물건지와 수유역 주변에는 앞으로도 개발 가능한 일반 상업지역이 꽤 두텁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인구가 점점 늘어나서 더욱 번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북구 수유동 신축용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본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